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을 통해 새 일을 행하시리라 약속하시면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기분 나쁘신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실 것입니다. 이 어떤 사람이나 누군가를 위한 말씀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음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음에 대해 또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음에 대해 더 영광스러워해야 되고 감사해야 하는 조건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 이와 정반대의 삶을 살아내다가 끝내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헤롯 왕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가리키는 이 헤롯이라는 인물은 초대교회 성도들을 그 누구보다 박해하고 멸시했던 헤롯 아그립바 일 세로 소개됩니다. 말씀에서도 잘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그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난 뒤에도 하나님의 그 권능을 인정하지 않고 여전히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이 헤롯 왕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헤롯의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박해가 잠시 소강 상태인 상태에서 오늘 이야기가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 절 말씀 마지막을 보시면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라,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는 말씀으로 마칩니다. 헤롯은 이 당시 로마 제국의 왕이었던 글라우디오 황제의 생일을 기념하는 그 기념대회 일정을 주관하기 위해 가이사랴로 내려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자신이 더 큰 명예를 얻고자 했던 것입니다. 때마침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헤롯과의 이전에 있었던 불편한 관계를 회복하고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헤롯은 이 가이사랴에서 열리는 황제의 생일 기념식을 마치 자신의 기념식인 것처럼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지위에 대한 교만과 이 자랑이 절정에 달했을 때, 그리고 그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라고 기록하는데요. 스스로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하나님을 부인하면서 교만하게 자신을 높이려는 그를 하나님은 도리어 낮추셨고 수치 당하는 것을 넘어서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한 결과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이 헤롯은 내장, 복부 쪽에 엄청난 고통으로 인해, 복통으로 인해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기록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을 날마다 상기하고 깨닫고 나아갑니다. 즉 우리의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만 속해 있고 모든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헤롯 왕은 정작 그가 정반대, 그와 정반대되는 인생을 살다 죽었던 것입니다. 성도들을, 초대교회 성도들을 박해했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을 거부하고 방해하는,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심판을 받아 마땅한 것인데 헤롯은 심지어 하나님의 영광까지 자기가 가로채려 했던 것이죠. 결국 그 인생의 마지막에 남겨진 것이라고는 비참한 죽음뿐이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그토록 박해하고 못살게만 굴었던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해져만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막아서고 방해하고 핍박하고 조롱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흘러 나타나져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과 하나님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습을 들여다봅시다. 우리는 헤롯처럼 똑같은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를 박해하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의 영광을 수도 없이 가로채려 했고 늘 교만함에 빠져 살아냅니다. 말씀드렸듯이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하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그 영광을 독차지하려고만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와 관련된 헌신과 봉사 또 수많은 일들을 내가 해나가지만 정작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를 위한 영광이 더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많이 깨닫고 후회하고 회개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그렇습니다. 알아주지 않으면 괜히 자존심 상하고 속상하고 서운하고 섭섭하고, 그렇다고 해서 조금이라도 알아주면 내가 한 것이 마냥 교만에 빠지고 하나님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그 중심에 서 있었던 우리의 지난날의 어리석은 인생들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교만했던 지난날의 모습들이 얼마나 우리 속에 그대로 잔재하고 있는지 오늘 하루 돌이켜보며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흥왕하여 더해져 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스스로가 교만하고 어리석음에 빠져 있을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흥왕하여 더해져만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어지는 우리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어떻게 살아낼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나를 위한 인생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 말씀만이 내 인생에 자리 잡고 온전히 나타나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를 그런 기도 제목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주님께 나아갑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보다 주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내게 하시고 나를 위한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초점을 주님께로 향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 나라의 확장 사역을 위해 우리의 온 마음과 몸을 바쳐 섬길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늘 주님 앞에 낮아짐으로 인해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 살아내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삶을 영위해 나가는 모든 복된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지켜 인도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을 기억해 주시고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